반갑습니다. 코노월드입니다. 아, 이 모니터 왜 이래 이거. <laughs> 잠시만요. 이게 내가 수명이 다 됐나 와 이라노. 자, 모니터 상태가 지금 보조 모니터가 저 깜빡깜빡 해가지고 비 맞았나? 가만히 청소를 해서 그런가? 됐다. 꿀차님, 뿌빠님, 문팅맘님, 홍홍님, 하나둘셋님, 요로리님, 샤리님, 새콤님, 리톱스럽님, 시에라님, 고팀님, 지잉잉님 반갑습니다. 아까 저한테 카톡으로 블랙아웃 나왔다고 자랑하신 분 누구예요? 아이디가 안 떠가지고 <laughs> 아이디가 안 뜨고 본인 별명으로 떠가서 누군지 모르겠어요. 일단 축하를 했는데 누구지? 탈락이 탈피했는데 블랙아웃 떴.